이거, 응, 양말 신어? 더이 신어봐. 응, 혼자 해봐. 응, 그렇지. 어? 어? 아니네. 응해 봐. 됐그 물대 안 됐어 아직. 응. 오 됐다. 오 됐다. 쭉. 오! 오, 됐다. 예. Yeah. 저쪽도 응. 이야, yeah. 이야 yeah. 앞에 메모세도 정리하고 이야, yeah. 이야 yeah. yeah. 잘했어. 응 어? 잘했어, 다음 날 기미 빠이. <놀람> 닦아.